예배 전 우리들의 준비! 하나, 한자리에 모여요. 예배를 위하여 한자리에 모입니다. 둘, 성경을 준비해요. 예배를 위하여 성경을 준비합니다. 셋, 마음을 준비해요. 예배를 위하여 마음을 준비합니다. 먼저 한 목소리로 기도문을 낭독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가정예배로 함께 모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 안에서 세워지는 귀한 가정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이 시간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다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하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배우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베드로전서 이 장 사 절에서 십 절. 사람에게는 버림받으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성경에 기록되었으되 보라, 내가 택한 보배로운 모퉁이 돌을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는 너희에게는 보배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건축자들이 버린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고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었다 하였느니라. 그들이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넘어지나니 이는 그들을 이렇게 정하신 것이라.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이 시간 의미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 비하여 나의 모습이 작다 느낄 때 우리의 자존감은 낮아지고 우리는 인생의 의미를 굉장히 작게 여깁니다. 하나님께서는 항상 우리를 가장 귀한 자녀로 여기십니다. 너희는 거룩한 나라요, 소유된 백성이요, 택함받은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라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그것은 지극히 상대적이고 우리의 생각일 뿐입니다. 우리를 창조하시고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은 우리를 그런 시선으로 보신 적이 없습니다. 상대적 박탈감이라는 것이 우리의 삶을 정의하는 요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절대적인 나의 인생의 의미에 대하여 묵상하고 소중히 여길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무엇라 부르시나요?
기도 시간입니다. 서로의 기도 제목을 나눠봅시다. 예배를 주기도문으로 마무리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